음, 여기가 어디지?
여기.
여기는 어디야?
너희들은 방에 갇혔다.
에?
응?
방을 탈출하려면 카드 네 장을 찾아야 합니다.
어? 방 아,
찾아보세요.
근데 문
그러면 그럼 어디 있지? 찾아보자. 근데 이거 원래 여기 있었나?
문 어, 진짜인가? 문 한번 열어볼게. 야, 야!
엄마가
진짜 안 열려. 해봐.
어떡해. 왜 갇혔어? 어? 근데 이거 뭐야?
어? 이거 먹어.
왜? 이거는
비밀번호를 찾아. 아.
어? 이거 힌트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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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힌트다.
일단 찾아보자.
그래.
어디 있을까?
여기 있구나. 정인이 있는 줄 알았어. 어? 어디 있지?
빨리 찾아. 빨리 탈출할 수 있겠지.
어디야?
빨리 찾자.
어디에다 숨긴 거야?
아니, 그러니까.
왜 쉽게 숨겼어?
흠.
약간 당신은 다 알아요? <laughs>
하. 진짜 이거 자는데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아, 진짜 어딨냐?
이거 꿈 아니야?
여기 꼬이.
힌트는 책장, 책장이랑 책상.
어? 그럼 여기 다르게 들어야 되네? 내가 밑에 내려가자 올게. 아, 이것도 해봐야 돼. 근데 왜 이렇게 말이 없어? 하나도 못 찾았는데.
어, 여기는 없어. 어디 보자.
그 책장은 아닙니다.
어? 이 책장이에요?
그 책장이 아닙니다.
어?
책상과 이쪽 책장 부분입니다.
아, 오케이.
내가 여기 찾을게.
응.
높은 곳은 아닙니다.
좀 낮아? 그럼 여기 있을 텐데?
음, 없나?
이거 진짜 어렵다.
저기가 뭐 여기 있는 거야?
어?
여기 있는 거 맞아요?
어, 나 하나 찾았어.
헉, 대단합니다. 이 번,
오.
다, 다 색깔 초록.
아니 사 번. 일단 색깔부터, 아, 초록.
색깔이 초록이래요.
우리
여기 있네?
이제 여기도 찾아봅시다. 음,
얘는 없어.
음.
내 트로피가는 없어.
없을까요? 어디 보자.
그럼 여기 있죠.
옷장에는 없고. 음.
옷장은 없다고 했잖아. 어? 그럼 여기 있는데?
제일 높은 데서 찾아봐야지. 여기 아닐까요?
엄마 높은 데 없대. 왜 안 보여?
와우, 이거 진짜 멋지네요.
그럼 왜 이런 걸
아우.
어딨냐요? 나 안 여기 있지? 어디?
자, 전 책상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여러분 책상이 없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이
그러니까 책상에 다 없는데? 누구 있어요?
책상입니다. 책상.
책...
책상.
뭐 이것도 아니고 뭐 여기도 없고 책상이 되게 많네요.
어, 찾았다!
우와!
아이고.
두 번째를 찾으셨습니다.
색깔 주황.
색깔 주황. 음.
이제 남은 건 두 장.
그러면 여기에 다 있어요?
이제 책장 부근에 있습니다. 두 개가. 책장 부근.
책상.
책장, 요쪽 책장 부근.
위쪽에는. 어디 있는 거야?
보니까.
가방에 있나요? 어? 내가 다 찾고 있어.
음, 어디?
손이 안 닿는 곳엔 없습니다.
아,
어, 우리 손 여기까지 나오는데 무슨 소리예요?
아니야, 우리는 한 여기까지가 생각하신 것 같아.
응, 음, 잘 나온다.
거긴 없어.
나 너무 잘 나온다, 여기.
오 분 안에 찾으셔야 됩니다.
어?
어?
아니, 어떻게 찾아?
아니, 그러니까. 머리를 쓰자. 머리를 쓰자.
머리를.
책장 부근입니다.
어? 부근?
음.
부근이
뭐야?
근처. 책장 근처.
가방이 없고. Oh my god. 괜찮아. 괜찮아.
어, 어디 있을까?
어디냐고! <laughs> 어디냐고!
음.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오 분이?
네.
아니. 저 십 분에!
아니.
십 분!
아까 근접하게 찾으셨습니다.
어? 어딨냐?
책장 근처에서 만지셨습니다. 그걸.
응?
네가 만진 거.
내가 만졌다고? 아, 뭘 만졌는지 얘기를 해. 어, 여기 있다!
어, 찾으셨습니다.
나이스.
나의 말을. 일 땡색, 땡색이야.
땡땡.
자, 십 초. 마지막 하나.
아, 근데 이것도 주변에 있는 건가요?
십, 구, 만지셨습니다.
어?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띠, 끝!
어머나 세상에. 아니.
아니, 이분은
는 바로 여기 있었습니다. 어딜까요?
어머나.
여기라는. 어, 여기 있다.
거기에 있었습니다.
자,